안녕하십니까. 등산 역사를 연구하는 이산입니다. 오늘은 천구백이십사 년 영국 에베레스트 원정대 이 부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천구백이십사 년 에베레스트 원정대는 전에 두 번이나 갔었던 시킴을 거쳐 티베트 남부 루트를 밟아 에베레스트 북면 동롱북 빙하에 한 달여 만인 사월 이십팔일에 도착해 베이스캠프를 설치했습니다. 대원들은 롱북사원을 방문해 무사 안일과 짐꾼들 사기를 위해 축복을 받으러 갔으나 주지 라마승이 병에 걸려 의식을 거행할 수가 없었습니다. 일행은 동, 일단 동롱북 빙하에 베이스캠프를 설치한 후 대장 에드워드 노턴은 대원들과 상의한 끝에 공격 날짜를 오월 십칠일로 잡았습니다. 노턴은 몬순이 닥치면은 날씨 문제로 공격이 늦추어질 것에 대비해 좀 일찍 잡았습니다. 대장 노턴이 천구백이십이 년 원정에서 배운 점은 북면 노스콜 아래 캠프 원부터 캠프 투를 계속 캠프를 구축해 나갈 때 정상 공격조는 모든 힘든 일에서 벗어나 힘을 비축해야 한다는 교훈을 배웠었습니다. 동롱북빙하 캠프 구축은 천구백이십이 년 조지 핀치와 함께 산소통을 가지고 팔천 미터를 돌파했었던 구르카 장교 제프리 브루스 소령이 등반 지원 총책임자로 헌신적인 노력으로 어려운 일을 풀어나갔습니다. 브루스 소령은 구르카 부대에서 선발한 부하병사와 함께 현지 짐꾼 백오십 명을 총지휘하며 캠프 구축에 총대를 메고 동롱북 빙하에서 캠프 원, 캠프 투, 캠프 쓰리를 구축해 나가며 어렵게 많은 식량과 장비를 운반했습니다. 한편 대장 노턴도 세르파 쉰두 명을 이십 명씩 두 파트로 나누고 예비조 열두 명을 데리고 산소 장비를 실험해가며 에베레스트 북능선 노스콜 아래 캠프 쓰리로 갔습니다. 하지만 오월 사일부터 폭설이 내리기 시작하고 날씨가 영하 사십 도 추위로 방한옷이 부실한 짐꾼들은 캠프 투와 캠프 쓰리로 이동 중 계속된 강풍과 폭설 추위로 살기 위해 동롱북 빙하에서 짐을 운반하다가 도망가기 시작했습니다. 짐꾼들에게는 책임감이 없기 때문에 당연히 살아남기 위해 별 도리가 없었습니다. 대장 노턴은 사태가 심각해지자 오월 십일일 대원 세르파 짐꾼 전원을 베이스캠프로 모두 철수 명령을 내렸습니다. 제프리 브루스가 후에 남긴 글을 보면은 심한 눈보라가 몰아쳤지만은 텐트는 무너지지 않았다. 세르파와 짐꾼들은 모두 힘이 빠져 멍청이들 추위에 떨며 그냥 앉아 있었다라고 기록을 했습니다.
베이스캠프로 돌아온 짐꾼들은 사기가 완전히 떨어지고 아프거나 부상자가 많이 발생했습니다. 한편 인도 북부도시 다리질링으로 찰스 브루스 대장을 후송시켰던 책임 닥터 힝스턴 소령이 돌아와 환자를 돌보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구르카 병사 두 명은 부상이 심해 대수술을 해야 하는데 야전에서 수술 도구가 없어 추운 에베레스트 북면 계곡에서 안타깝게 죽어 베이스캠프 근처에 묻었습니다. 이렇게 일주일을 베이스캠프에서 보내며 오월 십오일 롱북사원 라마승한테 정식으로 건의를 해 사기가 떨어진 대원들과 짐꾼들을 위해 축복을 내려달라고 해 기도가 이루어졌습니다. 한편 날씨 문제로 베이스캠프에서 몇 날을 보내면서 카메라맨 존 노엘과 조지 멜러리가 텐트를 함께 사용했습니다. 이때 옆에서 멜러리를 지켜본 존 노엘이 후에 남긴 글을 보면은 멜러리는 야망으로 가득 찬 사람으로 보였고 자신의 그 운명을 맞이하기 위해 조급해했다. 롱북빙하로 걸어 올라가면 마지막이 될 거라고 암시를 했었다라고 말했습니다. 한편 대장 에드워드 노턴은 몬순 날씨에 대해 아주 민감하게 걱정하며 몬순이 몰려오기 전에 정상 공격을 해치워야 한다는 정신적 압박감을 항상 가지고 있었습니다. 부대장 조지 멜러리와 정상 공격 날짜를 일단 오월 이십구일로 잡았습니다. 당시 멜러리가 부인 루스 멜러리한테 보낸 편지를 보면은 내가 체력이 가장 좋은 것 같다. 무산소로 올라가든 산소통을 사용해 올라가든 정상에 서 있을 제일 가능성이 있는 사람은 나다. 노턴도 강한 것 같지 않고 하워드 썸머벨도 몸 상태가 예전만 못한 것 같다. 하지만 젊은 앤드류 어빈은 에너지가 넘치고 산소통을 아주 능숙하게 잘 다룬다라고 마지막 편지를 보냈습니다. 오월 이십일 북, 북면 능선 노스콜로 올라가는 삼백 미터 루트를 대장 노턴과 멜러리, 노엘 오델과 세르파 락파가 나무 말뚝에 고정 로프를 박아가며 천구백이십이 년 눈사태 악몽 루트를 피해 새로운 루트를 개척하며 올라갔습니다. 이 새로 개척해 놓은 루트로 하워드 서머벨, 앤드류 어빈, 존 드비어 해저드와 짐꾼 열두 명이 노스콜로 올라가 북면 능선에 캠프 포를 설치했습니다. 이어서 노엘 오델과 앤드류 어빈도 열일곱 명의 세르파를 데리고 노스콜에 올라 산소통과 많은 장비를 운반하고 점검을 했습니다.
오월 이십칠일 노스콜에서 구름 한 점이 없는 아주 좋은 날씨에 조지 멜러리와 제프리 브루스 소령이 루트 개척을 위해 북면으로 올라가 칠천육백오십 미터의 캠프 파이브 텐트 두 동을 우선 설치를 했습니다. 이어서 본격적으로 일 차 공격조 대장 에드워드 노턴과 하워드 서머벨이 산소통 없이 무산소로 세르파 여섯 명과 함께 캠프 파이브에 오후 한 시쯤 도착했습니다. 당시 노턴과 서머벨은 올라가는 중간에 얼음 폭풍을 만나 손이 감각이 없을 정도로 추운 상태였지만 캠프 파이브에서 텐트를 설치하고 내려오는 멜러리와 브루스를 만났습니다. 하지만 눈 폭풍으로 긴 대화는 못하고 그냥 스쳐 지나가는 정도였습니다. 캠프 파이브에 도착한 일 차 공격조 노턴과 서머벨은 가루눈을 녹여 뜨거운 물을 만들어 차를 마시고 말린 고기, 설탕, 연유로, 연유와 정어리로 식사를 했습니다. 지금 생각하면 우리식으로 떡라면에 김치를 넣어 먹고 폭탄주 한두 잔 하면 몸이 좀 풀렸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이들은 음식을 챙겨갔지만 엉망진창으로 그냥 대충대충 씹어 먹어야 하는 상황으로 술은 아무리 마셔도 모자랄 정도라고 후에 말했습니다. 한편 캠프 포 노스콜에서는 일 차 공격조 대장 노턴과 하워드 서머벨을 지원해주기 위해 노엘 오델과 앤드류 어빈이 대기하고 있었습니다. 필요한 경우 카메라맨 존 노엘도 추가 지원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유월 삼일 노턴과 서머벨은 에베레스트 북면을 향해 올라가다 부상당한 세르파들을 모두 하산시키고 팔천사십 미터의 캠프 식스를 설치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은 천구백이십사 년 영국 에베레스트 원정대 삼 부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천구백이십사 년 삼 차 에베레스트 원정에서 가장 돋보인 그 등반가는 알파인 클럽 지리학자인 노엘 오델이었습니다. 그는 산소통 없이 무산소로 칠, 팔천 미터 캠프 포 노스콜부터 캠프 식스까지 열흘 이상을 누비고 다니며 활약한 산악인이었습니다. 고소적응도 가장 잘 되어 있던 산악인으로 당시 짐꾼과 세르파들도 칠천 미터 이상에서 견디지 못하고 하산해버리는 상황이었습니다. 천구백이십이 년 원정 때만 해도 불가능한 일이었습니다. 후에 그 일부 대원들은 멜러리가 등반 경험이 많고 고소적응이 잘된 노엘 오델과 함께 정상 공격을 했더라면 좋은 결과가 있었을 것이라고 많이 아쉬워들 했습니다. 등산 역사에 관심이 있으시면 구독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